여보, 우리 커피 한잔 할까?
네, 따뜻한 걸로 저는.
앉아 계십시오.
오?
제가 대령해드리죠.
아우, 잘한다, 잘한다.
아, 제가 약속했잖아요.
진짜?
바뀐 남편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그때 번지 점프하면서 새해에는 좋은 남편 되겠다고 하셨는데.
하면서.
22년에 내가 팔자가 핀다더니 진짜 여보가.
아, 하여튼 여보, 실수종 하이라 부부 못지않게 해줄게.
<laughs>
아, 야, 진짜 우리가 넘버원이 되자고.
참네.
어?
안 돼, 쉽지 않을걸. 그거 어떻게 평생을 앞으로 고개 숙이면서 입 닫고 귀 닫고 그러면서 살 수 있어? <laughs>
뭘 언제 그렇게 살았다고?
내가 진짜 밖에 나와서 큰 소리 칠 수 있는 건 여기밖에 없으니. 그렇게 살 수 있으면 그냥 그렇게 살아봐 한번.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들어와서 그런 막 좌절감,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했던 그런 흥분.
아, 이 닦아야 돼.
어? 뭐야?
응?
아니, 누나 오래 걸릴게. 그냥 칫솔만 줘. 엄마 아빠가 가서 하게.
아니야, 나 먼저 들어왔잖아.
아니야, 누나 오래 걸리잖아.
오래 걸려.
아, 화리가 씻고 있는데 화철이가.
샤워하는데, 누나
어.
아, 빨리 이 닦고 있어.
샤워하는데 좀 기다리면 되는데.
이 닦고 나가야 돼. 이제 좀 나오지? 몇 년 쉴게? 몇 년 기다려야 돼? 평소에도 엄마가 자주 충고를 해주시긴 해요. 누나 들어가기 전에 네가 먼저 하고 빨리 나와야지 트러블이 안 생긴다는데 머리카락도 길고 하니까 쉬는 때 20분, 30분은 기본이에요. 몸 안 보여주고 이렇게 칫솔만 줄 수 있는데 그것도 안 해주는 건 그냥 저한테 그렇게 해주는 게 싫어서 아닐까요?
아, 그거는 또. 어?
동성이면 그냥 이렇게 벗은 채로 나와서 쑥 주고 갈 수는 있지만 또 그게 아니잖아요.
아,
빨리 좀 나오지? 늦었는데?
뭘 그렇게 쾅쾅 치냐?
그러니까 또 샤워하는데
아, 자꾸 안 나오니까.
씻고 있잖아.
아,
아, 같이 쓰는 데잖아. 누나 혼자 쓰는 데가 아니잖아.
네가 나보다 먼저 들어오든가.
아니 근데 내가 오래 걸리는 게 아니잖아.
나 하루에 20분밖에 안 씻어.
내가 20분만 20분밖에 걸린 게 아니잖아.
그 20분이 오래 걸리는 거야?
나 3분밖에 안 걸리잖아, 나는 이 닦으면. 이 닦기만 하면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기다리면 안 돼? 아니, 그렇다고 문을 쿵쿵 치냐고.
응.
문은 네 거야? 네 맘대로 해도 돼?
아, 안 들리는 것 같아서. 안 들렸잖아.
들린다고 내가 대답했잖아.
몇 번 대답 안 하길래 안 들리는 줄 알았지.
무시하는 거지. 눈치 없어, 그 정도?
화났어, 화났어.
진짜 화났네.
맨날 그러더라고요. 진짜 문 특히 쾅쾅쾅 치는 거 있잖아요. 오늘은 좀 덜한 편이고요. 평소에는 발로도 차고요.
아이고.
그 문 고리를 막 이렇게 이렇게 달그닥달그닥 거리기도 하고 진짜 불도 가끔 꺼요. 장난친다고. 하지만 전 정말 달갑지 않은 장난인 거죠.
그치. 불 끄는 거는 그거는 조심.
아, 그럼 정말.
그러니까 다음부터 좀 일찍 일찍 나와.
아, 나가.
그러니까 지금은 서로 대화를 하면 안 돼.
그럼.
화철아.
넌 그 정도도 양보를 못해?
아니, 늦을 수도 있잖아.
나는 안 늦어? 나는 학교 안 가고 나는 학원 안 가?
그리고 같이 왜?
왜 너만 생각해? 아, 나가라고 짜증나니까.
아, 그럼.
그러니까 요때는 잠깐 이게 대화를 멈추고 이렇게 좀 떨어져 있어야 돼.
그럼.
그러니까 또 잘
귀여워.
이거 겉에다가 짜.
그럼, 그럼.
지내고.
Did you have a lunch?
Yes, I had.
I'm not.
Okay.
좀 예민하고 극도로 좀 자기만 생각하는 것 같고
다른 동생들보다 조금 더 심각하게 까불고 이러는 거 있어요.
기본이 짜증내는 말투로 깔고 가고
얘가 유별나다.
대충 하고 너무 쾅쾅해요.
엄마 아빠만 나가면 게임을 하지를 않나, 태도가 돌변을 하질 않나. 그냥 이제는 서로에 대한 무관심? 이제는 그냥.
이게 여러 번 반복된 거 보니까 화철이는 화철이대로 많이 참았던 거고 화리는 화리대로 많이 참았으니까 큰일이 아닌 상황인데도 이제 딱 폭파하거든.
예. 그럴 수 있지.
에이, 거짓말이지.
왜?
진짜?
공부하는 것 때문에?
얘 공부한다고?
나한테 과외 선생님 구해달라 그랬어. 자기 성적이 안 돼서 야구 못할까 봐.
아, 그때 코치 선생님한테 전화 오고 그랬었잖아.
예.
벌써
야, 홍화철. 의지력 대단하다.
근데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너무 어려워.
원래 다 어려운 거야.
분수 나왔다. 2에 4제곱, 세제곱, 두 번째 수는
화철 공부해.
누나가 공부를 잘하니까.
왜 이러는 걸까?
그러니까 3은 아니고 5도 아니야. 그러면
너 몇 살이야?
응?
14살.
중2.
중학교 1학년 1학기.
그래서 거기부터 다 시작하는 거야. 얘가 공부를 안 했었으니까, 공부를 안 한 인생이니까.
2에
너 몇 살이야? 이게 몇 살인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거든.
너 공약수가 뭔지는 알아?
공통등이었어.
오,
약수가 뭔데? 너 영어는 할 줄 아냐? 영어는 할 줄 알고 여기 있냐?
아, 영어 잘하지. 영어 잘하지. 영어 근데 진도가 좀 쫓겨나왔어.
조금이 아니라 그냥 안 했는데?
그건 아니야.
한 바닥 했는데?
왜 옛날에 운전하고 공부는 저기 가족한테 안 배우는 걸로.
뭐 맨날 인강 듣는다고 하고 Alt Tab 누르고 유튜브 보는 거 내가 모를 줄 아냐?
그건 아니야.
맞는데 손가락이 여기 위에 가 있는 거 내가 맨날 보는데.
맞는 적도 있지. 맞는 적도 있지. 근데 아닌 적이 더 많지.
또
훨씬 많지.
웃긴다. 내가 문제 내볼게. 맞춰봐. 가든이 뭐야?
어?
가든.
그 식물? 아니지. 화초?
정말.
가든이 그 식물 키우는 데 아니야?
어, 맞아. 한글을 모르는 거야?
한국어로 말해봐.
그걸 그 뭐지?
너 지금 내가 볼 때는 영어가 아니라 국어가 시급해.
화단? 화단? 화단?
정원, 정원.
정원 맞아. 정원이.
엄마야. 얘가 말은 잘하는데 쟤 아직도 그거 틀려요. 맞춤법. 띄어쓰기도 틀리고 가끔 당황스러울 정도로 중학교 1학년이 맞나 싶을 정도로 틀려요.
맨날 까칠하고 틀리면 왜? 왜? 이러고 하니까 풀 때도 기분이 확 나빠지고 기분이 나빠지니까 하기 싫어졌어.
아.
그러니까 왜냐면 누나한테 배우기 힘든 게 화리 입장에서 화철이가 이걸 모른다는 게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아.
화철이 입장에선 난 정말 모르는데 자꾸 그 부분을 공격당하니까 상처받으니까 또 싫은 거야.
그렇지.
나는 네가 어디서부터 모르는지 모르겠어. 그냥 머리에 구멍이 나 있나 봐.
그래서 지금 공부를 하려는 거잖아.
네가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열심히 해? 그것도 아니잖아.
아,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네 나름대로 열심히 있는 다른 아이들의 3분의 1도 안 돼.
아.
이래서 배우고 싶다는 거잖아, 누나랑.
나도 가르쳐주기 싫거든?
누나랑 하면 너무 수준이 높고 너무 많이 긁고
네가 안 해서 그렇다는 생각을 안 해봤니?
눈높이 수업을 너무 못해. 그래서 내가 학원이나 과외를 붙여달라는 거야.
그냥 자랑이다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되는데 중학교 1학년도 까고 있어서. 응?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거야.
멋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빨리 해 그러면.
가장 옳은 말만 잘해. 그래, 이러면 엄마 아빠도 사실 눈치 보게 돼, 그치?
완전히 최악의 상태로 있더라고요. 정말 견원지간 이게 뭐 아빠 기질을 닮아서 그런지 서로 안 질라고 하다 보니까 게임이 안 끝나요.
그러니까 화리랑 화철이랑 3살 터울인데 이게 화리가 배려해줄 때는 사이가 좋은데 화리가 배려를 안 하는 요즘에는 계속 싸움이고 또 화철이가 지금 이제 중2가 되니까 또 그전보다 또 예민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아, 그치.
그럴 수 있어.
그쵸.
어?
고2 중2잖아요. 사춘기랑 사춘기가 지금 부딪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엄마, 뭐 왔어?
어. 아, 그거 화리야. 네 서랍장이야.
아, 그래?
응.
그럼 나 이거 조립해도 돼?
직접 조립하나 보다.
뭐 왔어?
서랍장.
왜 이거?
서랍장.
서랍장?
응.
나랑 같이 만들자. 나도 이런 거 좋아해. 나 되게 재밌어.
잘 못하잖아.
얘네. 되게 감성적인 남자야.
감사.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너 또 하다가 판만 벌려놓고 빠질 거잖아.
<laughs> 다 도와줄게. 이거 아닌가?
그래, 마음대로.
아, 너 좀 나와봐. 아.
짜증내지 마. 니 때문에 내가 더 짜증나.
아.
왜?
진짜!
아니 이게 내 탓이 아니잖아.
아, 진짜 개짜증나.
그러니까.
아, 왜 또 이래 시끄러워?
아, 왜 그러는 거야? 이게 뭐야 다. 다 앉아. 빨리 앉아봐, 일로 와서. 아니 이제는 화리랑 아빠랑 좋아지니까 이제 너랑 이제는 어? 틀어지고 있는 거야? 뭐야? 니네들 예전에 이렇지 않았어. 화리가 화철이 어부바 하면서 키워주고 서로 우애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이제 전혀 안 보여.
진짜?
아빠 너무 걱정돼.
그런 적이 있어.
야, 봐봐, 봐봐. 아빠 이러고 다녔어, 하루.
어머. 그 애기가 애기를 업었네.
업어 키웠네, 업어 키웠어 동생을.
내가 요즘 어깨가 아픈 이유가 이거네. 내가 잠이 없거든.
애기 때 너무 많이 업어줘.
아, 정말 어떡해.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화철이가 그렇게 작지도 않거든.
아, 누나보다 더 크네 얼굴도 어렸을 때.
아, 이런 모습을 좀 보고 싶다. 다시.
이래, 봐봐. 쳐봐.
내 아빠가 생각할 때는 너희들이 서로 간에 배려심들이 없어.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 아무 한 사람도 양보를 하지 않아.
아니 양보할 이유나 동기가 있어야지. 뭐 이 누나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니까 나도 이번에 이렇게 해줘야겠다 이런 게 없잖아.
아니지. 동생이 나한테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해줘야겠다 이거지. 순서가 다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라니까.
아니, 어떻게 그렇게 서로 계산을 따지면서 사냐, 하리야.
아, 진짜 안 되겠다, 니네.
응?
뭐야, 그건 또. 뭐야, 그건 또.
내가 볼 때는
끈이에요?
왜?
리본?
화리랑 화철이가 서로의 소중함을 지금 모르고 있어. 그래서 너희들은 손목을 묶어갖고 서로 도와가면서 부탁하면서 서로 존중해주는 그런 시간을 만들 거야.
어? 아 진짜.
그건 없을 것 같은데.
홍성흔 씨다.
초등학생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화철이는 지금 왼손잡이니까 왼손을 묶고 화리는 오른손 쓰니까 오른손을 묶고. 자, 이제부터 움직여.
나 근데 공부해야 되는데.
나 놀러 가야 돼.
난 놀아.
뭐라든 니네들이 합의를 봐.
싸우지 말고 좋은 말로.
진짜 우리 별난 건 안 왔다 진짜, 그지?
손잡고 걷는 것 같다고 느낌이.
아, 그리고 같이 다녀봐봐.
근데 왠지 지금 별로 좋지 않은 상태에서 묶어놔갖고.
그럼.
에?
저 어떻게?
일로 오지. 일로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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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나 공부해야 되는지.
아, 빨리 좀 오지 제발. 진짜.
공부해야 되지.
나 침대에 눕는다.
나 침대. 응, 나 공부할 거야. 책상에서 발 안 내리냐?
아, 알겠다.
아, 왠지 더 나빠질 것 같은데.
몇 년 만에 책상에 앉아보네.
아, 책상이 없지 방에.
아유.
조마조마하네.
진짜. 미안해. 내가 많이 양보해줬다. 누나 한 문제 풀고 해줄게. 딱 봐도 3번이네.
5번이거든.
알면서 왜 풀어? 어떻게 네 문제 중에 두 문제를 틀릴 수가 있지?
총 45문제거든.
40이 30인가?
어? 어떻게 하면 좋아, 화철아.
너 30 40인가?
꼭 들어가게 돼 있어.
아, 두 분이 오히려 조립하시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야, 이과가 좀 낫네. 눈가보다. 아, 참.
아, 뭐라고 그래, 하지 말라고. 말로 설득 못해.
아! 네가 닐 때리는 거야. 난 널 때린 적이 없다.
누나.
뭐?
거짓말.
에?
얘들아, 치킨 먹자. 빨리. 예. 잘 먹고 있지? 옳지. 얘들 손 움직이기 편한 대로 먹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자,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
자, 잘 먹겠습니다.
진짜 찐으로 배고팠어. 와.
여보, 치킨 다리. 우리 여보.
여보 고마워.
그래.
내가 원래 치킨 맨손으로 먹었는데.
맛있어라.
아, 물을 못 먹잖아. 물도 못 먹고.
먹으면 마셔.
싸우지 마.
그렇게 웃으면서 사니까 얼마나 좋냐.
응? 속으로 엄청 짜증나거든.
속으로 엄청 짜.
진짜.
아, 풀지 마, 풀지 마. 하지 마.
짜증나.
다 못 먹겠어, 못 먹겠어. 다 먹고 나서 시간 더 채우면 되지.
저 방법은 한 뭐 6, 7살, 5, 6살 때 쓸 수 있는 방법 아닐까 싶어요.
또 어디 가시나?
아니 아빠, 어디 가는지도 안 해주고 지금 어디 가는 건데요? 도시락도 챙겨 서푼가요 어디?
같이 뭘 해야지 쟤들이 변하지?
템플스테이 어때? 어쨌든 정신적인 문제인 거야, 애들이.
힘들게 해야 돼, 여보.
연탄봉사. 얘네들이 그 연탄 나르면서 서로 협동하고 이런 모습들이 좋았었어.
좋지. 여보 잘하잖아, 연탄봉사.
아유, 말한 마.
가슴도 넓은데, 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난 연탄봉사 전문이잖아, 여보.
그래 또 저렇게 좋은 일을 하는 곳에 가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렇지.
왔다 왔어. 홍화철, 홍화리. 야, 이거 몇 개야?
200장.
200장.
우비는 단추가 뒤로 가게 해서 입을 거예요. 앞으로 입으면 연탄대다가 풀러지면 다 묻을 수가 있어서 먼저 하나씩 받으셔서.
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단추를 아주 꽉
아, 또 이렇게 또. 야, 니네 진짜 보기 좋다.
서로 도와주고, 그렇지.
아, 이렇게 진짜 협동하는 모습 너무 좋은데?
아, 왜 이러세요, 새삼스럽게.
어? 너무 보기 좋다. <laughs> 야, 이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아빠와 시합을 할 거야.
뭔 시합?
진짜?
너희 둘이서 100장, 아빠가 100장에서 누가 먼저 빨리 쌓느냐. 이기면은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를 아빠가 선물할 거야.
근데 아빠가 할 수 없는 것 같아, 그거는.
응? 야, 아빠, 야, 우리 집 가장이야. 우리 아빠 못 믿어? 예? 되게 웃기지, 애들이.
맞아. 천천히.
지금 활이랑 화철이가 한 편이 되는 거잖아요, 한 팀.
그렇죠.
야, 두 개만 들어도 엄청 무겁다.
오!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오, 깨졌어요?
아니, 안 떨어뜨렸어요, 안 떨어뜨렸어요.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누나 좋아.
한 팀 되니까 서로 칭찬도 해주네.
그럼.
<laughs> 어찌됐건 지금 같이 하면서 대화도 하고 서로 응원도 해주고 분위기는 좀 나아졌네.
얘들 아빠 못 이겨. 어떻게 이겨, 아빠.
아, 연탄을.
추월 가능하지.
저 참 정말.
아, 슬슬 힘들다. 와, 비슷한데 아빠랑. 나 세 개씩 들어봐.
화이팅!
힘들 텐데.
응.
야, 어이, 지겠어. 아주 단합된 모습들이 보기 좋아. 그래, 그거 아주 진짜 열심히들 하네, 애들.
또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이고야, 나 하나,
어?
못 봤다, 못 봤다.
아.
화이팅!
비키세요.
아, 야, 이거는 이런다.
아, 비키세요. 아, 비키세요. 비키세요, 빨리.
좀 재미없어.
남매가 돈독해졌는데 아주.
야, 니네는 이렇게 방해할 때만 서로 팀워크가 잘 맞고. 어? 야, 알았어, 알았어.
좋아.
네 개 들고 왔잖아. 하나 줘, 하나 줘, 하나 줘.
오, 야. 야, 이 진짜. 에이. 에이, 이거 섭섭하다, 말이.
어쩔 수 없어요.
때만 팀워크가 잘 맞아.
아버님이 먼저 속이셨습니다.
그럼.
다 됐습니다.
야, 손 다 검해졌어. 야,
아니 나도 여기 다 묻었어.
땀난 거 봐.
아, 애들 썼네.
수고했다. 여기 이겼다. 아. 와, 누나랑 주먹이가 처음 해본다, 이거.
아, 정임 씨가 또 이렇게 도시락에 싸주셨구나.
먹자. 아, 연탄 나르고 먹는 밥이 꿀맛이지.
그럼.
아유, 그렇지. 오늘 이렇게 참 좋은 봉사 와갖고 마음이 너희들이 좀 따뜻해지고 너무 좋아.
나 좋았어.
어, 넌 좋았어, 하필은?
응. 이때까지 왜 우리 누나만 저런 누나냐고 맨날 그랬는데 하나님한테 좀 바꿔달라 그랬거든요, 누나 좀.
어. 하나님한테 바꿔달라고.
이제는 그 말 취소할게.
아, 아, 누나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누나래.
세상에 제일 좋은 누나인
왜 화철이 보고 있는데 아빠랑 비슷한 부분이 <laughs> 급 인정하고 급 반성하고.
아, 나 안 먹을래. 아, 배불러서 안 먹을래. 오늘 너희들이 이 마음을 진짜 함께 살면서 영원히 같이 이 마음을 가져갔으면 좋겠어. 음.
악수 한번 하자. 14년 만에.
이야.
아, 눈 분명히 정사해란 같아.
누나로서 이제 고등학교 2학년도 됐으니까 쟤도 이제 중학교 2학년이고 밥맛이 없어질 수도 있겠지만 괜찮아요. 제가 너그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아, 기분 좋아졌어.
그러니까 너무 수고 많았어.